욕심이 많으세요. 욕심이 많으셔서 시장의 직위를 이용한 이권, 인사청탁 뭐 이런 걸 좀 많이 했습니다. 심지어 공무원들한테 직접 지시도 하셔요. 내가 시장 친형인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단속해라 뭐 해라 이런 거 지시도 하시죠. 지시에 불응하면 협박하고 욕설하고 폭언하고 그래서 성남시 공무원들이 도저히 살 수가 없는 상태가 계속돼서 제가 모든 공무원들에게 팀장급 이상은 전화를 받는 걸 금지시켰습니다. 공식 지시로. 왜냐하면 직원들이 안 받으면 또 안 되니까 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금지시켰고, 또 예를 들면 우리 비서실장에게 누구는 승진, 누구는 뭐 징계 이런 인사 강요하는 거를 제가 못하게 아예 통화를 금지시켰습니다. 접촉 금지. 우리 감사관한테는 뭐 대학 교수 자리를 알선하라고 요구해서 그것도 못하게 했죠. 못하게 했고, 직접 롯데백화점 단속도 하셨어요. 해가지고 직원을 폭행해가지고 입원도 하고. 제 입장에서는 아까도 얼핏 말씀드렸지만 친인척이라고 하는 권력자의 친인척은 존재 자체가 권력입니다. 그걸 통제하지 못하면 불행한 일이 벌어져요. 본인도 감옥을 갈 뿐만 아니라 권력자 본인도 아주 심각한 나락에 떨어지죠. 역대 대통령들을 봐도 안 그런 예가 없습니다. 다 친인척 측근 때문에 불행해졌죠. 친인척을 통제하는 건 그렇게 어렵습니다. 존재 자체가 권력이기 때문이죠. 근데 그걸 막았어요, 제가 다. 당연히 반발이 많겠죠. 총력을 통해서 다 막았는데 비서실 일체 통화를 금지시켰더니 저를 만나겠다고 시장실 앞에 농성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다른 어떤 민원인도 다 만나지만 우리 형님만 제가 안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완전히 차단됐죠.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아무도 통화할 길이 없으니까 우리 어머니를 찾아간 거예요. 우리 셋째 형님 부부는 우리 어머님과 인연을 끊은 게 7년이 넘은 상태였죠. 왜냐하면 어머님의 노후 자금을 요구하다가 어머니가 그걸 안 주는 것 때문에 그야말로 말할 수 없는 폭언을 하고 인연을 끊었습니다. 우리 고향 분들 다 알고 있는 얘기들이죠. 근데 7년 만에 찾아가서 이재명 시장한테 전화 연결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근데 어머니가 당연히 안 해주죠. 다 아니까. 근데 어머니를 협박했어요. 집에 불질러 죽여버린다고. 그래서 어머니가 무서워서 저한테 전화 연결을 했습니다. 통화를 했죠. 그래서 싸웠어요. 그 다음부터 이게 계속 확대가 돼서 그 다음부터 제가 저 어머니 전화도 안 받죠. 근데 계속 어머니 집을 형님이 출입하게 됐고, 마지막에는 어머니를 두들겨 팼어요.
두들겨 패서 입원을 시켰습니다. 응? <laughs> 또 이러면서. 아, 뭐 재밌네, 재밌네. 자, 어머니를 두들겨 패서 어머니가 입원을 했어요. 그리고 그전에는 내가 했다는 욕으로 알려진 욕이 있습니다. 어디 어디를 어떻게 확 찢어버린 뭐 이거. 이거 제가 한 게 아니고 우리 형님이 어머니한테 한 얘기예요. 우리 형님이 내가 나온 무슨 무슨 뭐 구멍을 뭐 칼로 뭐 쑤셔서 뭐 어쩌고 이런 얘기들을 했죠. 우리 형수는 뭐 그런 우아한 철학적 표현들을 시집 식구가 이해 못한다고 약올렸죠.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결국은 어머니를 집을 찾아가서 부부가 어머니를 두들겨 팼죠. 그리고 어머니는 맞아서 입원했고, 그걸 말리던 우리 여동생, 아까 죽었다는 청소 환경미화한 여동생을 두들겨 패가지고 피투성이를 만들었죠. 집안 살림은 다 부셔졌고, 그거를 저희가 연락을 받고 형제들이 다 모였습니다. 모여서 어머니가 입원을 했기 때문에 경찰에 신고를 했죠. 어머니가. 그래서 형이 잡혀갔어요. 때리고. 경찰에 잡혀가서 밤 12시까지 수사를 받았고 이제 나왔는데, 저희 형제들이 술을 마시고 있다가 나왔다는 얘기를 경찰에 전해 듣고 당연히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죠. 그래서 형제들 간에 전화를 하면서 싸웠어요. 어떻게 부모를 때릴 수 있냐. 어떻게 동생들 그렇게 패가지고 그렇게 만들 수가 있냐. 그런데 그런 걸 하다가 전화를 바꿔주니 많이 뭐 어머니를 뭐 무고죄로 뭐 어떻게 하느니 막 이러니까 또 화가 나지 않겠어요? 지금도 그렇게 주장해요. 어머니가 자기를 무고했다고 주장하고 어머니를 고소한다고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싸운 얘기들 중에 일부가 다 녹음을 했는데 그 중에 일부죠. 그 중에 일부를 인터넷에다 공개를 한 거예요. 이재명이 형수 형님한테 욕을 하는 나쁜 사람이다. 지금은 박사모 성남 지부장을 하십니다. 그리고 목표는 이재명을 상대하기 위해서 형수가 대선에 출마를 하겠다고 하고 <laughs> 박사모 활동 열심히 하세요. 지금 그 가면 그 박사모들 왜 탄핵 반대 운동하면 거기서 꼭 연설하십니다. 그 연설 영상도 있어요. 한번 보세요. 한번 보시고 결국 그 일은 뭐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뭐 폭언한 사실 인정한다. 뭐 욕했어요. 근데 지금 저기 찍고 계신 분이 기대하는 것처럼 그 험악한 욕은 내가 한 게 아니고 형님 부부가 한 욕입니다. 제가 전화에다가 제가 그걸 따졌죠. 당신 아들이 당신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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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면 좋겠냐? 당신의 오빠가 친정 엄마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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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들이 한 말처럼 그런 식의 표현을 하면 좋겠냐고 제가 물어본 항의를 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그런 말을 제가 한 걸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그런 왜곡은 계속되고 있는데 제가 분명하게 뭐 말씀드리죠. 저는 제가 인격이 좀 부족하고 또 거칠게 인생을 살아와서 그건 뭐 제가 형수한테 욕한 거는 잘못했죠. 공직자라는 이유로 어머니가 맞아서 입원하고 집안 살림 다 부서지고 여동생은 맞아서 피 흘리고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도 평정을 유지하면서 형님 왜 그러셨습니까? 그러시면 아니 되시지요. 라고 했어야죠, 제가. 네. 그런데 제가 그렇게 못했죠. 인격이 부족하니까. 제가 수양이 많이 부족하죠. 그러나 저는 우리 칠남매 키우느라고 그 젊은 시절에 막걸리, 안방에서 막걸리 파셨거든요. 밀주지 만들어서 희롱당하시면서 제가 그 장면을 보고 자랐죠. 약장사 하셨고 성남으로 온 다음에는 먹고 살겠다고 그 젊은 나이에 그 어린 여동생 데리고 둘이서 상대원 시장의 화장실 앞에 화장실 요금 받는 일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겠어요? 우리 여기 계신 여성분들? 남의 화장실 앞에 남자들한테 대변은 20원, 소변은 10원 분리해서 돈 받고 그 앞에서 화장실 청소하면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사신 분이거든요. 그렇게 우리 형제 키운 분이고 평생 고생하시다가 다리도 잘 걷지도 못할 만큼 늙으셔서 몸도 잘 못 가누는 분을 두들겨 패서 다치게 해서 입원시키는 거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자, 어쨌든 고맙습니다. 내가 감정을 좀 추스려야 되니까. 어쨌든 저로서는 첫째는 공직자의 제일 의무는 아무리 가슴 아픈 일이 있어도 공사를 구별하고 사적 이익을 위해서 공직을 이용하면 안 된다. 어떤 경우에도. 내가 이거 간단히 막을 수 있었습니다. 들어주면 돼요. 형님이 원하는 거 들어줬으면 이런 일 안 생깁니다. 그리고 싸운 후에도 형님 뭐가 필요하십니까? 이렇게 하세요. 했으면 이 일 다 묻혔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었어요. 두 번째로는 이유가 어떻든 날 낳아주고 평생 고생하면서 여성으로서 견딜 수 없는 모욕까지 견뎌가면서 키워준 어머니를 패는 그 자를 용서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제가 앞으로는 조심해야죠. 조심하는데 정말 다시 어머니를 두들겨 패면 막 그 정말 어디를 칼로 쑤셔서 어떻게 하겠다는 이런 폭언을, 패륜적 폭언을 퍼부으면 내가 참을 수 있을지는 아직 자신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노력은 해야죠. 저도 공인이니까 이제 좀 더 인내심을 갖고 좀 더 책임감 있게 행동하도록 노력하고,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하겠어요? 이미 벌어진 일인데, 예. 여러분들이, 그건 여러분이 판단해 주십시오. 판단하고, 이게 뭐 공직자로서의 흠결이 된다고 하면 뭐 제가 받아들여야지 어떡하겠어요. 예. 또 한편으로 결국 제가 보니까 최근에는 제가 어제도 TV조선이라는 데서 어머니한테 전화를 했다더라고요. 예, 취재하겠다고. 그래서 뭐 얘기를 해주셨다고 해요. 근데 한 번은 뭐 기자회견이든지 이런 걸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있는 대로 다 알려줘야죠. 예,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어요. 이재명 시장이 직권을 이용해서 형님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그랬다. 그런 주장 많이 나오죠. 계속 그런 주장을 해요. 근데 분명한 거는 <laughs> 우리 여기 고향에 계신 어르신도 다 아는 얘기지만 셋째 형님은 조울증이 있어요. 그래서 입원했어요. 치료받았어요. 근데 입원은 누가 시켰냐면 그 지금 기자회견하는 형수하고 그 페이스북에 글 쓰는 조카 둘이서 입원시킨 겁니다. 자기들이 입원시켰어요. 자기들이 입원시켜서 창녕 부곡정신병원에 밤에 몰래 입원시켰는데 우리 형님이 저한테 구조 전화를 하셨어요. 내가 집사람하고 딸한테 지금 강제로 납치돼가지고 창녕 부곡정신병원에 입원했으니까 날 구출하러 와라. 이렇게 시장 비서실로 계속 전화가 와서 저희 둘째 형님하고 우리 가족들하고 두 번이나 갔다 왔습니다. 가서 결국 면회를 못했죠. 자기들이 입원시켜놓고 그거를 시장이 직권을 이용해서 멀쩡한 사람 입원시켰다 이렇게 지금 계속 조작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페이스북하고 트위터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하도 거짓말을 많이 해서. 그 입원 확인서, 그거 뭐 누가 입원시키는지 나옵니다. 그죠? 입원 의뢰인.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머니를 하도 패고 욕하고 협박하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견디다 못해가지고 법원에 접근 금지 명령을 받아놨습니다. 그 명령서도 있어요. 그 다음에 어머니 폭행하고 협박하고 이런 거는 공소장을 제가 공개해놨습니다. 그랬더니 또 누가 열심히 또 연구를 해가지고 존속폭행 무혐의 된 거니까 어머니를 팬 일이 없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 죄명을 바꿔준 거예요. 변호사를 3천만 원을 주고 사서 어머니를 때려서 상처를 입힌 건 맞는데 적용 죄명을 그냥 폭행 상해 이걸로 한 거예요. 존속폭행을 하면 변호사, 회계사 직이 날아갑니다. 집행유예를 받으면 회계사 자격이 날아가거든요. 그것 때문에 봐준 거죠. 어머니 입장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결국은 그건